아이고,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닥터위너스의 백창식입니다. 오늘은 확장성 항아리 상권 입지에 대해서 현장에 왔습니다. 지역은 경남 김해시입니다. 지방하고 서울과 수도권은 약간 다른데요. 서울과 수도권에는 신도시에는 한 4,000세대만 되어도 내과, 이비인후과, 소아과 다 들어오죠. 그리고 또 서울 시내에는 3,000세대만 되어도 뭐 내과, 이비인후과도 접근합니다. 여기 경남이라든지 뭐 충청도 이런 지방에 올수록 세대수는 더욱더 많습니다. 왜냐? 의사들의 어떤 경쟁률이 떨어지기 때문에 병원당 어떤 흡입 세대수가 더 많이 확보가 가능합니다. 뒤가 보인 쪽에 건물 신축을 하고 있고 승강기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쪽 여기가 돌아서 이 남쪽은 한 2000세대, 우측하고 저 뒤쪽에 아파트, 좌측에 아파트 단지 여기 1000세대, 그리고 건물 짓는 거 말씀 길 건너편에 세대수 한 1000세대 해서 3000세대 바로 1분 거리에서 3000세대가 접해 있는 코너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1분 거리가 3000세대고 한 4, 5분 걸어서 우리가 반경 한 7분까지는 아주 엎드리면 코 닿는 데라고 이야기를 하죠. 한 4분까지만 4, 5 확장을 해도 5600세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3000세대 플러스 이 좌측으로 이 도로에 보면 다리를 지나서 아파트가 지금 현재 2000세대가 있고 내년도 4월 달에 또 한 6000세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2600세대가 이제 향후 들어올 건데 그 앞에는 상가가 병원 상가들이 없고 아파트 조만 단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5600세대가 항아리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동서 쪽에 차가 많죠. 그만큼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고요. 이 동서 지역과 우측 남북 쪽으로 어떤 교차점이 이 코너 자리입니다. 남북 이 도로에 아파트 3000세대 중심 이 코너 자리가 제가 보기에는 병원 건물로 입주로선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승강기도 있고 건물이 코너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가시성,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대각선 쪽은 상업지역이라서 향후 또 아파트가 한 500세대 지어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6000세대 독점적으로 할 수 있는, 경쟁 없이 할 수 있는 항아리 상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6,000세대만 해도 내과, 이비인후과, 소아과는 아주 잘 되죠. 100건, 150건, 200건 정도 바라볼 수 있지만 특히 이비인후과하고 소아과는 짜투리 또 세대수가, 흡입 세대수가 더 있습니다. 즉 짜투리 세대수란 이 항아리 상권을 벗어나서 2000세대나 1000세대, 1500세대가 있으면 그곳은 병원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럼 그쪽은 아프면 어디로 갈까요? 인근으로 병원으로 가야 됩니다. 인근 병원으로 <clears throat> 가까운 데 있으면 괜찮지만 이 신유동 이쪽에서는 그나마 이쪽이 가장 가깝습니다. 그래서 2500세대가 이비인후과 더 흡수가 되고, 소아과 같은 경우에는 한 2500세대에 한 1500세대, 한 4000세대가 더 흡수가 되니까 한 10,000세대를 흡수할 수 있는 곳이죠. 이비인후과는 거의 한 8000세대, 내과는 5600세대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확장성의 항아리 상권이라는 것은 경쟁가 없이, 즉 경쟁 없이 마음 편안하게 항아리 상권에 흡수를 할 뿐만 아니라 주변 짜투리 세대수 2500세대 혹은 4000세대를 흡수하는 아주 실용적인 병원 입지 자리입니다. 이 방송을 보고 경남에 병원 개원하고자 하시는 분은 꼭 좋은 기회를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서울 수도권과 지방의 또 차이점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비용입니다. 서울 수도권은 이 정도 위치면 3, 4천만 돼도 월세를 병원이 한 5, 600 해도 계약이 쉽게 됩니다. 지방은 월세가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 혹시 구체적인 어떤 내용은 이쪽으로 전화를 또 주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 상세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너 신축 건물에서 남쪽으로 지금 차를 운전해 보겠습니다. 예, 이쪽 코너 자리가 되고, 코너 지나서는 또 1000세대 아파트 바로 있죠. 이제 5600세대 항아리 상권을 이제 벗어나서 짜투리 이제 2500세대, 한 1500세대 있는데 가보겠습니다.
신유동에서 이제 요게 다리 지나면 바로 이제 여기 5,000 벗어난 장유동입니다. 장유동도 꽤 큰데 바로 앞에는 이제 한 2500세대가 별도로 또 상권이 분리되어 있는데요. 2500세대 안에 이제 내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비인후과와 소아과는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비인후과 아픈 사람들은 또 찾아가야겠죠. 여기 생기면 이쪽이 가깝기 때문에 이비인후과 흡수 세대라고 짜투리 흡수 세대, 그래서 2500세대 될 수 있고요. 오늘 여기까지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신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남 김해시 신문동 A급 병원 입지입니다. 소아과 2인으로 하게 되면 하루 한 300명까지 가능하고 이비인후과는 한 150명 이상 가능합니다. 내과는 한 100명 이상 진로. 현 3층짜리 건물이고 승강기가 한 대 있습니다. 여기 3층 구조가 다 완성되었고요. 이제 외관 붙이면 내년 한 3월 말쯤 되면 준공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이 신축 빌딩, DM 빌딩을 중심으로 A구역 5600세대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이 항아리 상권에서는 내과, 이비인후과, 소아과 환자들이 인근에 이곳 말고 다른 곳에 가려고 하면 거리가 훨씬 멀기 때문에 여기 병원 입지로 들어오면은 항아리 상권으로서 다 흡수가 됩니다. 그 다음 B구역은 이게 장유 지역인 장유동인데 여기 2700세대 안에는 이비인후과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비인후과는 바로 여기 가깝죠. 이비인후과가 만약에 항아리 5600세대에서 개원한다면 바로 인근의 장유 지역 2700세대를 흡수하기 때문에 8000세대를 흡수하기 때문에 한 150건에서 200건 정도 가능한 곳입니다. 그 다음에 C 지역은 이제 이비인후과가 아니고 소아과 같은 경우에 2500세대가 더 있는데 소아과 같은 경우도 여기에 신축 DM 빌딩에 들어온다면 차로 가깝기 때문에 흡수가 됩니다. 소아과 같은 경우에는 10,000세대에서 11,000세대 정도 흡수하기 때문에 300건 이래 바라봅니다. 여기 A구역, B구역, C구역 방금 받는 그 구역의 아파트 총 세대수를 X를 정리하자면 5600세대, B구역 장유동에 2700세대, 그 다음에 C 2400세대, D구역 1000세대 되겠습니다. 항아리 상권이라도 세대수가 폭발적으로 많으면 또 병원이 경쟁하게 됩니다. 즉 경기도 고양시 항동지역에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딱 9,000세대에서 9,500세대인데 현재 개원된 내과는 2개, 소아과 2개, 이비인후과 2개 이렇게 개원 중에 있고요. 왜냐하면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2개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경남 김해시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5,600세대이기 때문에 2개씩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의사 입장에서는 먼저 선점을 하시면 이 목 좋은, 그렇다고 목이 안 좋은데 선정하시면 목 좋은 데 들어오면 또 뺏겨서 폐업합니다. 목이 좋은 곳에 중앙에 선점을 하시면 혼자서 가능합니다. 경쟁 없이 운영 가능하고 추가적으로 항아리 상권 중에서도 뭐 짜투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확장형이라고 말씀드리기 더 정한데요. 추가적으로 2500세대 장유동 넘어오는 이런 <clears throat> 지역이면 훨씬 낫죠. 그리고 소아과 같은 경우는 장유동에 또 한 2000세대 가까이 흡수가 되고요. 그래서 내과 하나, 소아과 하나, 이비인후과 하나만 들어올 수 있는 항아리 상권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경쟁 없이 운영 가능하고 추가적인 세대수가 흡수하기 때문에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환자 수가 50% 또는 한 2배 정도 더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소아과 지역을 세분적으로 이 그림을 간단하게 보면 여기 항아리 상권 5600세대에다가 장유동 2700세대, 장유동 여기 2400세대, 그 다음에 26년도 준공 예정인 1000세대, 요렇게 해서 11,900세대가 흡수 가능한 곳이 소아과입니다. 이비인후과를 볼까요? 이비인후과는 당연히 여기에 항아리 상권 5600세대를 다 흡수를 하고 추가적으로 장유 지역에 2700세대를 여기 바로 걸어서 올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한 8000세대를 조용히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내과는 이제 인근에 내과가 좀 있기 때문에 추가적 항아리 상권만으로 분석을 하려면 항아리 상권 내에 5600세대를 조용히 혼자서 할 수 있는 곳이고요. 향후 이 건물의 대각선 여기 일반 상업지역이라 향후 또 아파트로 개발되면 한 500세대 정도 더 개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상하면 한 6000세대를 한 30년 동안 조용히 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자, 입지적으로는 누구나 봐도 인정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먼저 의사분이 선점하셔갖고 조용히 많은 서비스와 많은 경제적 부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대상지 메디컬 건물에서는 병원이 초기에 개원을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여기 적극적으로 유치를 하기 때문에 비용적인 면에서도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닥터위너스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